요즘 노트북 가격 너무 비싸죠? 최근 육 개월 사이 램 가격이 무려 다섯 배 이상 오르면서 삼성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전작보다 칠십만 원이나 비싸게 출시되는 등 노트북 시장 전체가 심상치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도 노트북 리뷰하면서 요즘처럼 추천하기 어려운 시기는 처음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하나입니다. 지금 사는 노트북이 가장 저렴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에요. 현재 램값 상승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어질 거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노트북 가격은 오늘이 제일 싸다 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현 시점 가격 상승폭이 적고 그나마 합리적으로 살 수 있는 노트북이 뭘까 찾다가 한 가지 브랜드에 주목하게 되는데요. 바로 엘지그램입니다. 엘지그램 브랜드 제품이다 보니 평소에는 비싸다는 인식이 있잖아요. 특히 올해 출시된 신형 그램 같은 모델을 오십만 원이나 인상시켜 출시가가 삼백만 원이 넘다 보니 가성비는 뭐야, 오히려 너무 비싸게 느껴질 수 있죠. 하지만 신형이 아닌 이보다 한두 세대 전 모델들을 보게 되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기존에 쌓여있는 재고들이 있다 보니 램값 상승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으면서 현재 저렴하게는 백만 원 초반대까지도 구매할 수 있는 상황이라 가성비가 나쁘지 않은 거죠. 그런데 구형 모델이면 성능이 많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요즘 구형 중에 가장 불티나게 팔리고 있는 갤럭시북 포와 제가 추천드릴 구형 엘지그램을 비교해보면 성능 차이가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 납니다. 특히 멀티코어 성능 차이가 크기 때문에 구형 엘지그램만으로도 사무, 학업용은 물론이고 오버워치와 같은 중사양 게임, 간단한 영상 쇼츠 편집까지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거죠. 즉 엄청난 고사양 작업은 아니라도 구형이라 성능이 부족하다는 걱정은 굳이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런 일, 이 세대 전 제품들도 현재 가성비로 크게 인기를 끌고 있는 상황이라 이 재고마저 빠르게 소진된다면 구형 제품들의 가격 상승폭도 커질 것이기 때문에 노트북 사실 분들은 계속 고민하시기보다는 지금 서둘러서 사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점에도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램값 상승에 영향을 덜 받으면서 가성비 좋게 구매할 수 있는 엘지그램 노트북 베스트 쓰리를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선택하신다면 적어도 노트북 비싸게 샀네 라는 생각은 절대 안 드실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베스트 원 LG 이공이육 그램 십사 인치 모델입니다. 가격 백이십만 원대, CPU 울트라 파이브 일이오에이치, RAM 십육 기가, 저장 공간 이백오십육 기가, 무게는 일 점 일이 킬로그램입니다. 현 시점 가성비 LG 노트북 하나만 고르라면 저는 망설임 없이 이 그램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백만 원 초반대 가격임에도 사무, 학업용은 물론이고 간단한 게임까지 무리 없이 커버하기 때문이죠. 특히 이 모델은 가벼운 노트북이 필요한 직장인, 매일 노트북을 들고 다니는 대학생, 브랜드 노트북을 합리적인 가격에 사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선택인데요. 우리가 노트북을 자주 들고 다니는데 무겁고 느리고 배터리까지 빨리 닳으면 과연 만족하면서 쓸 수 있을까요? 이 노트북은 워드, 엑셀, 피피티 같은 문서 작업은 물론이고 영상 시청, 웹서핑, 간단한 영상 편집이나 쇼츠 편집까지 폭넓게 소화할 수 있는데요. CPU는 울트라 파이브 일이오에이치 고성능 H 프로세서다 보니 롤, 발로란트, 에프씨 온라인, 오버워치 투와 같은 게임들 모두 무리 없이 돌아가고요. 거기에 램이 십육 기가라 인터넷 창 여러 개 띄워두고 유튜브를 틀어놓은 상태에서 과제나 업무를 해도 체감상 느리다는 느낌이 거의 없어요. 여기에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휴대성인데요. 십사 인치라는 가방에 쏙 들어가는 크기에 무게가 일 점 일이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아 정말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고 칠십이 와트 대용량 배터리로 아침에 충전만 해두면 충전기 없이 하루 종일 사용해도 크게 불편함이 없을 정도죠. 하지만 배터리가 빨리 닳는 게임이나 작업을 해서 충전기를 들고 다녀야 해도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데요. 피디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무거운 노트북 충전기가 아닌 평소 휴대폰에 사용하는 가벼운 충전기로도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다만 아쉬운 점도 명확한데요. 첫 번째는 FreeDOS 모델이라는 점이에요. 노트북에 윈도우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 구매 후 직접 설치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어요. 물론 윈도우 설치 방법은 유튜브를 보면 어렵지 않게 따라 할 수 있지만 노트북을 받자마자 바로 사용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다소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죠. 두 번째는 화면 크기예요. 십사 인치 화면 크기는 넓은 화면을 선호하거나 여러 창을 동시에 띄어 작업하는 분들께는 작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저도 그램 십사 인치부터 십육 인치까지 모두 써봤는데 십사 인치는 하나의 창을 크게 띄어놨을 땐 충분히 괜찮았지만 여러 창을 나눠서 작업하는 분들이라면 다소 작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단점이 아쉽다 라고 느껴지신다면 다음 Best.2 모델을 추천드릴게요. 다음 Best.2 LG 이공이육 그램 십오 인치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베스트 원과 비교했을 때 성능은 완전히 동일한데요. 차이점은 딱 세 가지입니다. 화면이 일 인치 더 커졌고 그만큼 무게가 소폭 늘었으며 윈도우가 기본 포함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이 차이들이 실사용에서는 성능 차이보다 더 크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요즘 노트북으로 문서 작업하시는 분들 보면 문서를 두 개 이상 동시에 띄워두거나 한쪽엔 문서, 다른 한쪽엔 지피티나 인터넷을 열어 자료를 찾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때 화면이 십사 인치라면 작은 화면을 또 둘로 나눠야 하니까 모니터 쳐다보다가 거북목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용 패턴이라면 십오 인치급 화면이 여유롭고 멀티 작업도 훨씬 편해집니다. 물론 더 큰 화면을 원하신다면 십육 인치도 좋은 선택이고요. 또 하나 중요한 차이가 윈도우 포함 여부입니다. 이미 정품키가 있거나 윈도우 설치가 익숙한 분들이라면 FreeDOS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품키가 없고 설치 방법을 잘 모르신다면 윈도우 구매 비용만 십오에서 이십만 원, 설치 시간까지 따로 들게 되죠. 이걸 감안하면 베스트 원의 FreeDOS 모델 가격에 윈도우 비용을 더했을 때와 베스트 투의 가격 차이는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그래서 십사 인치 크기가 충분하고 윈도우 정품키를 갖고 있다면 베스트 원이 더 좋지만 반대로 더 넓은 화면이 필요하고 노트북을 받자마자 바로 사용하고 싶다면 윈도우가 포함된 Best.2 모델이 더 합리적인 선택인 거죠.
마지막 베스트 쓰리 LG 이공이육 그램 Pro AI 십육 모델입니다. 가격 이백만 원대, CPU 라이젠 에이아이 파이브 사삼오, RAM 십육 기가, 저장 공간 이백오십육 기가, 무게는 일 점 일구 킬로그램입니다. 신형 그램을 쓰고 싶거나 에이아이 기능을 자주 활용하는 분들이라면 이 모델을 추천드려요. 뭐야, 이백만 원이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놀랍게도 이 모델은 신형 그램 라인업 중에서는 가성비 쪽에 속하는데 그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 신형 그램은 인텔의 팬서레이크, 에이엠디의 고르곤 포인트 이 두 가지 라인으로 출시됐습니다. 인텔 팬서레이크는 내장 그래픽임에도 외장급 성능을 낸 만큼 강력하지만 그만큼 가격도 상당히 비싸요. 반면 제가 추천드릴 에이엠디의 고르곤 포인트는 팬서레이크만큼의 고성능은 아니지만 최신 에이엠디 칩셋 특유의 좋은 전성비를 기반으로 성능과 가격의 균형을 잘 맞춘 모델입니다. 쉽게 말해 앞서 소개한 베스트 원, 투 그램의 성능에 배터리 효율을 크게 강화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전성비가 좋다는 건 같은 작업을 더 적은 전력으로 처리한다는 뜻이고, 그러다 보니 이 모델은 최대 스물일곱 시간 사용 가능한 배터리로 하루를 훌쩍 넘겼어도 부족하지 않아요. 또한 신형 모델답게 에이아이 활용도가 확실히 강화됐는데요. 에이아이 연산을 담당하는 엔피유가 오십 타스나 탑재되었고 여기에 그램 에이아이와 코파일럿 플러스 기능도 지원하기에 문서 작업을 하면서 요약, 정리, 보조 작성 같은 에이아이 기능이나 이미지, 영상 생성 기능을 자주 쓰는 분들이라면 체감 차이가 꽤 큰 편이에요. 결론적으로 가격만 보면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전성비 좋은 최신 그램을 원하시거나 에이아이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분들께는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모델인 거죠. 오늘은 현 시점 엘지그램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와 그에 맞는 추천 모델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용도별로 한 번 더 정리해보면 가격, 옵션 상관없이 엘지그램을 최대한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은 분들은 LG 이공이육 그램 십사, 넉넉한 화면 크기에 윈도우까지 포함된 가성비 그램을 찾으신다면 LG 이공이육 그램 십오, 신형 그램이 필요하고 에이아이 기능을 자주 활용하는 분들이라면 LG 이공이육 그램 Pro AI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을 정리해드렸는데요. 영상을 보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내 용도에 맞는 노트북 추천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